말씀의실재 12월 24일 금요일 좋은 소식의 대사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고린도후서 6장 1절로 2절 말씀. 우리는 구원의 날에 살고 있습니다. 구원의 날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의 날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셨으니 이 세상의 끝이 가까워짐으로 우리는 신중하게 살고 모든 사람에게 경고하고 모든 사람을 지혜로 가르쳐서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사람으로 세워지도록 해야 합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구원의 좋은 소식, 즉 복음을 전하도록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오늘은 복음의 날입니다. 그리고 복음은 좋은 소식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좋은 소식의 대사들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마태복음 9장 37절로 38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추수의 일꾼이자 그분의 구원하는 능력에 대한 메시지를 가지고 보냄받은 그분의 증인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자입니다. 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어디든 복음을 가지고 가십시오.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그러면 그분께서 당신의 말을 표적과 기사와 기적들로 확증하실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은 믿는 모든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죄인을 의롭게 하고 인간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하고 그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일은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고백. 사랑하는 아버지, 인류를 위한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 영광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당신의 진리가 온 땅에 전파되고 당신의 왕국이 사람들의 심령에 굳게 세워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멸망과 저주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스러운 자유 안으로 옮겨집니다. 당신의 이름을 영원히 송축합니다. 아멘.